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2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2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함께 찬송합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90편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70면에 있습니다. 시편 90편 8절에서 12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소중하지 않은 시간은 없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돈보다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고 한순간도 허투루 쓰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현재를 충실히 살아내야 합니다. 작은 순간들이 모여서 인생을 만듭니다. 평범한 날들 속에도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가치 있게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결실로 돌아옵니다. 어떤 순간이든 배울 것이 있고 성장할 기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도 의미가 있으며 그 안에서 인내를 배우게 되지요. 나를 지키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다 압니다. 성도는 세상에 휩쓸려 떠내려가려는 쓰레기 같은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길고 짧은 것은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인생의 소중한 시간이 날아가듯 지나갑니다. 이런 인간의 수명을 누가 정하십니까? 내가 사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는 분명한 사실에 주목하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영혼을 찾으시는 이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귀가 열린 자는 결코 세상을 헛되게 살지 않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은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들입니다. 시간을 흘려보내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내게 주신 기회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중요하지 않은 시간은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인생이 소중하기에 그가 사는 시간 또한 소중한 것입니다. 주께서 허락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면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주님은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줄지라도 그것은 사명을 감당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며 오른뺨을 때리는 자에게 왼뺨을 돌려대는 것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부르심이 비록 고난일지는 모르나 고난의 시간은 영광을 위한 싸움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은 어떠한 합리적인 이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입니다. 나에게 사명을 주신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결과가 어떻든 우리는 무조건 순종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마땅히 구원받은 자가 가야 할 길이요, 그 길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하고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 앞에는 순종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불순종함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본문 12절을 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인생이 끝나는 날이 다가옴을 인식하고 남은 시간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지혜요 우리의 도리입니다. 그 이유는 에베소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우리는 측정할 수 없겠지만 오늘이든 내일이든 10년 후든 20년 후든 분명히 끝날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인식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우리의 삶이 바른 삶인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우리에게는 소중하지 않은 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그 시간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고 그 시간은 우리에게 주신 어떤 것보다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금 같은 그 시간을 가치 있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음 찬양, 오늘 이 하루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으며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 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 축복을 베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하루도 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하게 해 주옵소서. 어느 시간 하나 헛된 시간이 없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